제작진이 도착한 곳은 충청남도 금산군. 여기 사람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꾼이 있다고 하는데 바로 입구에서 만난 꾼! 이어서 뭔가가 도착하고 그것을 확인하는 모습인데요. 대체 뭔가 자세히 들여다보니 이건 인삼?
이거 인삼이네요? 예, 오늘 저희가 인삼 수매하는 날이어서 인삼 들어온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인삼자루 안쪽까지 이곳저곳 꼼꼼히도 확인하는데 아니 그나저나 이걸로 뭘 하시려는 거죠?
예, 이걸로 홍삼을 만들어서 진액이나 추출액을 만들 겁니다.
자부심과 정직으로 만드는 홍삼진액, 품질로 승부하는 꾼 최승 대표. 전국 인삼 유통의 80%가 이루어지는 이곳 금산. 예로부터 이어져 내려오는 그 명성답게 인삼의 품질 역시 보증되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금산 인삼이 다른 지역의 인삼보다 약성이 좋다고 이렇게 이미 연구 결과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지대가 높기 때문에 인삼 농사의 최적의 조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좋은 제품을 만들기 위한 첫 단계는 바로 깔끔한 세척. 물속에서 보글보글 올라오는 공기방울로 귀한 인삼이 상하지 않도록 조심조심 씻어줍니다.
인삼의 껍질이 영양소가 굉장히 많이 응축되어 있는 부분인데 손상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공기방울을 이용한 버블 세척을 하고 있습니다.
약성 파괴 없이 깨끗하게 세척된 인삼은 증기를 이용해 쪄내게 되는데요. 이것이 바로 증삼. 인삼을 홍삼으로 바꾸는 증삼 과정에서 생성되는 사포닌은 온도와 시간에 따라 성분과 함량의 차이가 있다고 하네요.
저희는 한 3시간 정도를 쪄내는데요. 이 쪄내는 과정에서 철저한 시간 계산과 온도 계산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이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경쟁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꾼만이 가진 기술력, 철저한 시스템에 따라서 증삼된 인삼은 이제 저온 건조기에 넣어 5일간의 건조 과정에 들어갑니다. 성분 파괴를 최소화하는 저온 건조 방식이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함수율 15% 이하로 만들어지면 이걸 이제 홍삼이라고 하는 거죠.
드디어 홍삼으로 변신 완료! 이제야 농축액으로 재탄생할 준비가 된 셈이네요. 그리고 이 시설이 바로 홍삼 농축 설비.
저희가 GMP 우수건강식품 인증도 받은 그런 생산 시설이지만 소비자들이 드시는 제품에 세균 같은 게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그 공조 시설을 통해서 클린 장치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기를 깨끗하게 해서 낙하세균과 부유세균까지 잡아줄 수 있는 그런 공장 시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공기의 세균까지 걸러낸 이 공간에서 홍삼을 기다리는 건 추출과 두 번의 농축 과정.
홍삼은 열에 굉장히 약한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저온에서 농축을 해야만 이 제품이 좋은 제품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저온에서 홍삼을 농축을 하려면은 진공 상태에서 홍삼을 농축해야 되는데요. 진공 상태에서는 홍삼 이 농축액이 약 한 50도에서도 끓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50도의 온도에서 이런 자연순환 공법을 통해서 저희가 농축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자연순환 방식의 농축법은 그 기술력을 공식 인정받기도 했는데요. 순환과 압력이 돌아가면서 진행되면 순수한 홍삼 농축액이 나오게 됩니다. 이어서 포장 과정까지 한 번에 끝!
저희가 여러 가지 홍삼 제품을 만드는데 뭐 소비자의 취향도 다양하기 때문에 이게 뭐 기호에 따라서 좀 이렇게 배합 비율을 좀 관리하면서 소비자의 기호에 좀 맞춰 나가고 있습니다. 이 똑같은 홍삼 추출액도 농도에 따라서 이렇게 뭐 초급자용, 중급자용, 이렇게 고급자용 이렇게 나눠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용법과 취향에 맞게 다양한 종류로 만들어진다는 꾼의 홍삼 진액. 오랜 시간과 정성이 들어가야 완성된다는 것을 알고 나니 제품들이 왠지 다르게 보이네요. 이번엔 꾼과 함께 공장 가까이 위치한 본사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우와, 그런데 여기 정말 홍삼 만드는 회사 맞나요? 자유로운 업무 환경은 기본! 잠시 쉬어갈 수 있는 카페, 도서관까지!
아무래도 이 직원들이 편안한 환경에서 일해야 또 효율도 많이 늘어날 것이고 또 우리가 사람을 남기는 장사를 하는데 우리 직원들이 제1의 고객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직원들이 편한 회사가 또 많은 능률을 올리고 또 그 문화가 또 소비자들한테도 전달된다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편안하고 자율적인 분위기 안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일하는 직원들. 그 능률 덕분에 매출도 하루가 다르게 늘어가고 있다는데요.
저희가 지금 한 100억 정도 그렇게 매출 올리고 있습니다.
연매출 100억이요?
예.
이렇게 높은 매출을 낼 수 있는 건 제품의 퀄리티와 직원들의 업무 환경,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이유가 있기 때문이라고요.
온라인 판매도 하시나 봐요?
예, 저희는 이제 직거래를 하기 때문에 대리점 없이 저희가 회사에서 직접 만들어서 보내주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온라인 판매를 주력으로 해서 불필요한 유통 마진을 없애고 홍삼 제품에 대한 진입 장벽을 낮췄다는 것. 덕분에 홍삼 제품의 인기는 전국을 넘어 해외까지 이어지고 있다고 하네요. 남들과 다른 차별성을 갖추는 과정 속에 크고 작은 어려움들이 많이 있었지만 그럴 때마다 꾼에게 가장 큰 힘이 되어준 건 역시 고객들의 칭찬 한마디였답니다.
좀 안 좋은 편이었는데 이 제품 먹고 많이 좋아지는 느낌을 받았어요.
밤 12시까지 이렇게 지나면 그 먹을 때랑 안 먹을 때랑 기운의 차이가 가장 많이 느껴집니다.
저 먹는 거에 있어서도 다양한 제품을 섭취하는 장점도 있는데요. 선물하기에도 너무 좋은 제품들인 것 같아요.
건강을 되찾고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꾼의 제품을 믿고 찾아준 손님들. 때문에 꾼은 보다 나은 제품과 서비스를 고민하게 된다고요.
제품을 그냥 판매하는 회사가 아니라 저희의 문화를 판매하는 그런 회사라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고 저희가 그런 걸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에게도 신뢰도 드리고 그런 것들을 좀 저희가 많이 신경 쓰고 있고 또 저희가 또 추구하는 방향성이기도 합니다.
그날 오후 꾼과 직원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무슨 중요한 일이라도 있나요?
함께 회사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하는 교육 시간입니다.
바로 매주 진행되는 교육 시간. 직원들의 발전과 성장을 돕는 강의나 독서 교육이 이루어진다는데요. 왜 이런 교육을 실시하게 된 걸까요?
보통 이 기업이 이 돈을 벌고 매출을 신장시키는 데 많은 노력을 하는데 사실 뭐 매출이 올라간다고 이렇게 사람 행복해지는 건 아니잖아요.
질문에 답변만 한번 해보셔도 스스로 좀 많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계기가 될 겁니다. 그래서 저도 남은 시간 좀 밀도 있게 준비할 테니까요. 네, 당연히 고민 안 하고 왔었던 것 같습니다.
이 행복감을 좀 나눌 수 있게 해서 우리 직원들도 회사와 동반 성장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좀 마련하고 싶습니다.
네.
일하는 것만으로도 피곤할 법한데 진지한 자세로 교육에 임하는 직원들. 꾼이 마련한 이 교육 시간이 직원들에게는 어떻게 다가올까요?
개인적으로 개인 성장에 너무 도움이 되고 좋아요. 예, 지식 경영을 하는 회사들이 있다고 저도 얘기를 들었는데 저희 회사가 그걸 하고 있어서 너무 즐겁게 재밌게 잘 따라가고 있습니다.
불편한 만큼 감수를 하면서 시간을 투자하니까 개인적으로 성장도 많이 이뤘던 것 같고요. 업무적으로도 좀 눈에 띄게 효율성도 좋아졌고 이제 성과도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좋은 기업이 좋은 제품을 만든다는 꾼의 생각. 사람들에게 신뢰받는 홍삼은 이러한 꾼의 철학 속에서 완성되는 거였네요.
이 고객님들한테는 힘을 주고 또 믿을 수 있고 정직한 제품을 만드는 회사로 남는 것. 또 두 번째는 우리 직원들한테 멋지게 성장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해 주는 것. 그게 저의 성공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남다른 기술력으로 제조된 홍삼과 그 안에 담긴 꾼의 경영 철학. 우리 사회를 건강하게 만드는 새로운 문화가 되길 기대해 봅니다.